안녕하세요. 저는 순천 에이스 미술학원 1기 졸업생 신민경입니다. 실기 전형으로 지원한 시각디자인학과는 빠른 진도를 위해 수업을 집중해서 들었고, 농어촌 전형으로 지원한 디자인공학과는 제가 지원할 수 있는 모든 전형을 활용하고자 하였습니다. 제가 가진 장점을 돋보이게 하도록 노력했습니다. 선생님들께서 저의 장점이 무엇인지와 고쳐야 할 점 등을 정확하게 지도해 주셔서 도움이 되었습니다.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라 저도 같이 긴장하였지만 최대한 차분하게 시험에 임하였습니다. 학생들 개개인의 장단점을 파악하여 끝까지 이끌어 주신다는 점이 큰 장점 같습니다. 노력하면 할 수 있어요. 화이팅!